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은 착한 박스는 일 년간 추천했던 제품들을 모아서 기부도 하고 구독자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디렉터 파이가 기획하고 만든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이번 착한 박스의 주제는 루틴 박스. 디파가 구독자님의 피부가 더 건강해지길 내년에도 기원하면서 피부 타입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착한 박스에 담길 제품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Go go! 지성 수부지 박스의 첫 번째 제품은 짠! 토너 패드입니다. 탄닌이 풍부한 witch hazel 추출물이 고함량 사용되었어요. 클렌징 오일이나 뭐 로션 이런 거 사용한 후 이 차 클렌징으로 되게 좋고요. 외출할 때 수정 화장 지우기용으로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딕셔니스트 아미노산 앰플인데 세안 후에 바로 바르기 좋을 정도로 엄청 묽고 물이야 앰플이야 이런 느낌으로 바로 흡수돼 버려요. 수분크림. 지성 피부, 수부지, 뭐 여드름 피부가 겨울에 쓰기에 괜찮은데 아침에는 수분크림으로, 밤에는 수면팩처럼 도톰하게 바르고 주무시면 아침에 촉촉, 진정 이렇게 되는 제품이에요. 자, 이제 조금 더 나는 뭔가를 더 해서 스페셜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쓰기 좋은 앰플이 얘입니다. 코스알엑스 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오. 칙칙해지기 쉬운 지성 피부는 피지 조절해주고 전반적으로 톤 개선해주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얼굴 전체 바르거나 스팟에만 딱 바르기 좋은 제품이라 넣었습니다. 자, 이제 선크림 두 가지 넣었는데요. 첫 번째는 듀이트의 어반 쉐이드. 톤업이 살짝 돼요. 모공 커버가 좋은 게 특징이고 밀착 지속력도 good. 메이크프렘의 선스틱은 수부지 지성 피부가 덧바르기 되게 좋아서 같이 짝꿍으로 넣었어요. 아이소이의 아크니 닥터 요 블랙 딥 클렌징 폼이에요. 비누를 리퀴드 타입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딥 클렌징이 가능한 거고 각질을 연화시켜서 피지나 각질이 빨리 비교적 저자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성분 좋은 클렌징 폼. 클렌징 폼으로 뭐 데일리 하는 거 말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스페셜 케어 하기에 좋은 게 바로 이 모공팩입니다. 이 모공팩은 제가 브링그린과 같이 공동 개발한 제품인데 용기가 바뀌었더라고요. 원료와 완제품으로 비건 인증, 원료 자체에 유해 우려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 완료를 시켰습니다. 모공팩을 사용하지 않은 날 발라주기에 좋은 모공 축소 효과가 두 배 올라가는 제품이 있는데 레티놀입니다. 코스알엑스의 더 레티놀 영 점 일 크림 튜브 타입인데 조금씩 조금씩 짜서 모공 큰 부위, 그 다음에 뭐 주름이나 탄력 좀 고민되는 부위만 사사사삭 발라주면 돼요. 피지 조절도 되기 때문에 지성 수부지 박스에 넣었어요. 자, 이렇게 지성 수부지 박스에 담겨서 여러분에게 갈 예정입니다.
민감성 피부를 위한 박스입니다. 제가 좋아라 하는 에스네이처 앰플 마스크. 민감 피부는 뭔가 더 좋게 뭘 많이 넣고 많이 바르고 할 필요 없고요. 기본만 잘 맞춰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안한 다음에 바로 착 붙이고 이십 분 있다가 떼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기초 넘어가면 돼요. 셀라피 아토크림. 이게 장벽 회복이 주목적인 제품인데 되게 로션처럼 가볍고 가려움증 완화 임상도 받았어요. 건조하고 붉어지는 민감 피부를 좀 다독다독 할 수 있다. 자, 민감 피부용 선크림으로 두 개 가져왔습니다. 먼저 듀이트리는 겨울에 수분감을 줄 수 있고 마무리감은 적당히 보송해요. 얼굴이 좀 하얘지더라도 민감 피부는 무기자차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에뛰드 순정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제 피부의 동반자인 애정하는 선크림이죠. 성분도 좋고 사용감 지속력도 좋은 제품이에요. 쿠션도 제가 미샤와 공동 개발한 제품. 혼합자차라서 두께감 얇고 선크림과 궁합이 되게 좋다는 게 특징이고 화장 수정하기가 너무 편해요. 촉촉 쿠션들은 묻어남이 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 일반적인 촉촉 쿠션들의 특징이라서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쿠션이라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폼 클렌징. 짠! 에스네이처의 아쿠아라이스 폼 클렌징이에요. 이 차 세안, 아침 세안용으로 좋고 온가족템 민감성 피부로 가져왔고요. 이제 좀 스페셜 케어로 사용할 수 있는 비타민C 이니스프리의 잡티 토닝 세럼이에요. 사실 비타민C는 민감 피부에 데일리 사용 뭐 강력 추천템은 아니에요. 그런데 민감 피부가 좀 완화되고 나서 유분이 많이 올라오면 여기에 막 모공 잡티라고 해서 까맣까맣하게 흔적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 거를 케어해줄 용도로 제가 이제 담았거든요. 넘버즈인 일 번 토너는 민감성 또 온가족템으로 다 임산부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담아서 이제 착한 박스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번엔 복합성 스부지 박스. 짠! 토너 패드. 양면이 달라서 멀티 사용이 가능한 듀이트리의 에이씨 컨트롤 딥 그린 카밍 패드를 가져왔어요. 트러블 진정시켜주는 패드, 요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촉촉하게. 그럼 되게 쿨링 수분이 채워져요. 병풀 고함량 너무 잘 사용했고 여드름 피부 추천하는 요걸로 딱 처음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수분을 보충을 해주면 돼요. 스쿠알렌 십오 퍼센트. 장벽을 회복시키고 또 외부 환경, 막 히터, 막 찬바람, 여기서부터 보호를 해주는 장벽 크림을 발라주면 기초 끝. 그 다음에 나이트 케어로 하기에 좋은 제품 레티놀 고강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바쿠치올 고강도예요. 바쿠치올은 레티놀의 대체 성분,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성분이긴 합니다. 레티놀하고 효과는 되게 비슷해요. 얘 바르고 레티놀 바른 다음에 요 스쿠알렌 고함량으로 수분 증발 차단 딱 해가지고 수분 영향이 안 날아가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선크림으로 가면은 잇츠스킨 파워 십 포뮬라의 감초줄렌, 산화철을 넣어서 커버가 좀 돼요. 메이크업 베이스나 파데프리처럼 바르시면 되고, 뭐 시간이 지나고 날아갔다 그러면 덧바르고 덧바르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아, 나는 좀 커버를 좀 더 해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쿠션을 발라주시면 되는데, 성분 좋은 어퓨 쿠션 세미 매트에서 세미 글로우거든요. 마냥 촉촉하지 않아서 수부지나 복합성도 쓰기 좋고 여름에도 지속력이 괜찮긴 해요. 약간 이제 발색이 핑크 베이스라서 색을 잘 맞춰보실 필요는 좀 있어요. 에뛰드의 속눈썹 에센스예요. 올해 저의 눈썹과 속눈썹 요 영양 공급을 책임져준 그런 제품인데요. 일단 성분이 좋고 효과도 괜찮았습니다. 눈 자극에 필요한 또 임상 테스트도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아이라이너 토니모리. 이 아이라이너 중에서는 뺄 거 빼고 기능을 위해서 넣을 거 넣은 그런 제품이라 착한 박스에 담았어요. 샴푸, 복합성 두피인 제가 써도 괜찮았던 그런 샴푸고요. 비듬이나 가려움증 고민 있는 분들은 쓰기 괜찮은 두피 케어, 또 쿨솔트 일 퍼센트 잘 사용한 그런 샴푸라 일단 랜덤으로 드릴 거고, 수분크림 에센허브의 티트리 soothing and calming 크림도 랜덤인데, 자, soothing 젤이에요. 다른 soothing 젤보다 좀 더 촉촉합니다. 아침에는 얇게 수분크림처럼 바르시면 화장 잘 먹고 밤에는 두 배 바르세요. 수면팩 한 것 같이 아침까지 남아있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수면팩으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메이크프렘의 선스틱, 선블록 꼭 하셔야 되는 거 중요하니까 랜덤으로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수부지 복합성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건성은 수분 장벽 top 앰플 요거를 먼저 넣었습니다. 예, 앰플엔 세라마이드 샵 앰플이죠. 빠른 장벽 회복을 주고요. 바르면 아 촉촉해 이런 느낌? 피부결 케어도 괜찮아요. 유화되어서 로션 같은 느낌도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촉촉하겠죠? 그리고 수분 크림을 딱 가시면 되는데, 자, 요 크림은 수분 증발 차단제가 고함량입니다. 수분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여덟 시간 후에도 쭉 지속이 되고 가려움증 완화 임상도 받은 그런 제품이라 아이부터 임산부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수분 크림으로 연말결산 top으로 제가 뽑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레티놀 스페셜 케어 제품인데 앰플아니 보타 레티놀, 비타민 A 저강도잖아요. 입문템으로 바를 수 있어요. 아침에 세라마이드 앰플 요걸 발랐다면 밤에는 레티놀 앰플을 사용하는 루틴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박스에 담았습니다. 자, 건성 피부는 클렌징 오일 사용해 주시는 거 좋습니다. 세정력이 상인 클렌징 오일이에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제거도 괜찮아서 제가 건성 박스에 담았습니다. 그 다음 건성 박스에 담은 제품은 바디워시입니다. 닥터올가 약산성 어성초 바디워시. 노폐물이라든지 피지각질은 깔끔하게 제거해주면서 수분감은 남겨줘요. 요즘 같은 겨울에 사용하면 촉촉합니다. 그래서 건성 박스에 담았습니다. 자, 건성 박스는 랜덤이 네 가지입니다. 인터미션의 세럼 패드를 일 단계로 추천. 아침에 촉촉하게 수분감을 채워준 다음에 화장도 잘 받게 해줘서 사용하기 좋고, 패드가 엠보랑 플레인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엠보는 팩을 한 다음에 눌러주시면 겉에 왜 좁쌀같이 이렇게 톡톡 요철이 있는 거 있죠? 그런 거 제거하기 좋아요. 그래서 결개선. 그 다음에 플레인은 팩을 해주세요. 팩을 하고 눌러주면 아침에 화장 되게 잘 먹더라고요. 자, 수분 채움이 잘 되는 촉촉 마스크팩도 랜덤으로 담기는데 라운드랩의 소나무 진정시카 마스크팩. 수분 공급 요거에 딱 좋았어요. 세안한 다음에 인터미션 토너 패드로 스킨팩하거나 또는 요걸로 마스크팩을 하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지 트웬티스의 바쿠치올 안티에이징 에센스 담았습니다. 건성 피부한테 적당하고 노화 고민 피부도 좋아요. 엄마한테 선물 드려도 너무 좋은 아이템. 주름이 생기기 쉬운 건성 피부를 위해서 하나 더 준비했는데 레티놀 크림, 더 레티놀 영 점 일 중강도예요. 두 개 다 같이 바르시면 안 되고 민감 피부는 트러블 생길 수 있으니까 한꺼번에 바르면 안 된다는 거 되게 주의하시고, 자, 요렇게 건성 박스에 담겨서 여러분에게 갈 예정입니다. 남성분들이 이게 루틴별 제품 고르기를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따로 쉽게 사용하시라고 큐레이션 해봤는데 이렇게 나눠 쓰셔도 돼요. 뭐 누나나 동생이나 여자친구분들과 나눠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남성 박스의 첫 번째 제품, 피지 각질 제거템, 요거 가져왔습니다. 일단 원료와 완제품으로 비건 인증, 유해 우려 성분이 있는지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고요. 피지 흡착 성분 고함량인데 건조하지 않아서 바르시면 적당히 유분 빼고 수분은 남기는 스킨케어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에 쓰는 게 인터미션의 레이스업 세럼 스킨이에요. 토너와 에센스가 결합된 올인원 에센스입니다 라고 연말결산템으로 탑을 주었는데, 시카 성분과 히아루론산을 정말 잘 사용해서 오일이 없는데도 수분 지속력 쭉 올인원템으로 넣어봤습니다. 이제 이런 거 겔 크림으로 보습제도 되면서 여드름이나 뭐 면도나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흔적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럴 때 케어해주기 좋은 수분크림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나갈 때 이런 거 비레디의 톤 로션, 선크림과 비비크림을 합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간단하게 요거 하나만 바르고 외출하시면 되는, 출근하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뭐 그냥 모공이나 잡티 커버 이런 게 적당히 되고 화장한 것처럼 하얗게 되지 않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쓰기에 적합한 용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다음 수분크림, 이지엔트리 겔크림보다 조금 더 촉촉해요. 얘로 건조하다 싶으면 요걸 바르시면 돼요. 아침엔 얇게, 밤엔 두껍게 하고 푹 주무시면 됩니다. 수면팩처럼. 그 다음이 클렌징 폼으로도 지워지는 이지워시의 유기자차라 촉촉한데 보송한 사용감을 가진 그런 제품이라 남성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다. 자, 요거는 덧바르세요. 운동할 때 땀 많이 흘리시잖아요. 그럼 이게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럼 얘로 계속 덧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적극적인 피지 조절, 과각질 제거, 적극적인 클렌징을 해주는 클렌징 폼도 같이 넣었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적극적인 피지 조절과 두피 모공을 막는 과각질, 요거를 제거하는 스케일링 샴푸도 남성 박스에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남성 박스 여러분에게 갈 예정입니다. 자, 착한 박스가 요렇게 담겨서 여러분에게 갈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더보기란에 아주 자세하게 링크까지 걸어서 적어두었으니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밤.